안녕하세요, 김신조입니다. 자, 오늘은 요즘 가장 묵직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바로 이더리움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로 돈이 쏟아지고 있어요. 이게 비트코인 이티에프 초반 유입 수준을 따라잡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건 바로 블랙록의 아이셰어즈 이더리움 이티에프입니다. 자산 규모가 벌써 백억 달러, 한화로 십삼조 팔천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보수적이고 가장 큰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이 그 정도 규모의 돈을 이더리움 기반 상품에 담았다는 거예요. 그 말은 곧 기관들이 본격적으로 이더리움에 올라타기 시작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니죠. 최근 월스트리트 리서치 보고서들을 보면 놀라운 흐름이 하나 더 감지되고 있어요. 바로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을 더 선호하는 쪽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간단하죠. 이더리움은 단순한 자산이 아니라 인프라이기 때문이에요. smart contract로 디파이부터 엔에프티까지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들고 staking을 통해서 네트워크 보안과 보상을 동시에 제공하고 자체 생태계가 계속 확장 중이거든요. 단순 저장 수단인 비트코인과는 다르게 이더리움은 쓸 수 있는 코인, 플랫폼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기관들이 장기적으로 더 높게 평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흐름은 시장 반응에서도 아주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어요. 칠월 한 달 동안 이더리움 가격은 무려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그냥 몇 퍼센트 반등 이런 수준이 아니에요. 한 달 만에 일 점 오 배 가까이 오른 건데 차트를 보면 더 놀랍습니다. 삼십 일 거래일 중 이십사 일이 양봉, 즉 거의 매일이 상승 마감이었거든요. 지금은 단기 반등이라는 말을 꺼내는 게 무색할 정도예요. 이건 명백한 강세 전환이고 이더리움의 시대가 시작됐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 상황이라는 거죠. 근데 이더리움이 단순히 가격만 오른 게 아닙니다. 기술력 자체도 계속 진화 중인데 바로 올해 십일월에 예정된 후사카 업그레이드입니다. 이건 롤업 수수료를 줄이고 확장성, 처리 속도를 크게 개선하는 핵심 패치인데 디파이, 엔에프티, 게임 등 레이어 투 생태계 전반에 강력한 영향을 줄 것으로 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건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곧 나스닥에 상장 예정인 기관 전용 이더리움 플랫폼, 이름하여 더 이더 머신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이 플랫폼은 사십만 개 이상의 이더리움을 보유한 상태고 기관들이 이더리움을 직접 투자, 운용, 보관할 수 있는 최초의 공기업형 플랫폼으로 주목을 받고 있어요. 상장 시점이 언제냐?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즉 올해 말입니다. 기술, 자금, 정책, 생태계 모든 방향에서 완벽한 그림이 맞춰지고 있는 상태거든요. 이럴 때 중요한 건 남들보다 반박자 빠르게 포지션을 잡을 수 있느냐 그거겠죠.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누구는 아, 지금이 기회구나 혹은 지금은 위험하구나 하고 바로바로 대응을 하시는데 누구는 또 에이 설마 하시다가 뒤늦게 진입해서 꼭대기에 물리시고 손절 안 하시고 기다렸다가 물리시고 이러실 거예요. 저도 그랬었죠. 과거에 얼마나 많은 기회를 그렇게 의심하다가 놓쳐왔는지 셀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정말 단순하면서도 확실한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어요. 종목도 종목이지만 정확한 진입 타점, 정확한 익절 타점, 정확한 손절 타점, 이 세 가지를 확실히 알고 있어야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걸요. 결국엔 타점이 문제다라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게 사람의 감으로는 정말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저는 한 가지 방법을 찾았습니다. 저는 이 방법을 사용해 한 달 동안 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가져갔고 굉장히 만족스럽게 매매를 하고 있어요. 바로 에이아이 매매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업비트와 연동돼서 이평선, 볼린저 밴드 등 실거래 데이터를 기반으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아서 신호를 드리는데요. 말씀만 드리는 것보다 직접 보시는 게 빠르시겠죠? 자, 종목은 카이버 네트워크. 칠월 이십팔일 오전 아홉 시 십이 분에 육백이십육 원 진입가 나와 있죠. 이 타이밍에 매수 신호를 드렸었고 같은 날 오전 아홉 시 사십오 분에 매도가 칠백이십오 원으로 십오 퍼센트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다른 종목도 한번 볼게요. 종목은 하이퍼레인이고 칠월 이십팔일 오전 열 시 육 분에 육백사십팔 원 부근에서 매수 신호를 드렸었고 다음 날인 칠월 이십구일 오전 열 시 십일 분에 칠백사십칠 원 수익률 십오 퍼센트대에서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볼게요. 종목은 저스트고 칠월 이십구일 오후 여섯 시 사십 분에 오십이 원 부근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고 같은 날 오후 일곱 시 오십육 분에 오십팔 원 수익률 십 퍼센트대에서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타점이 감지되면 그 순간 신호를 보내줍니다. 이 종목 지금 진입 가능하다. 이제 슬슬 익절 구간이다. 이런 식으로요. 물론 백 퍼센트 완벽하게 수익만을 보여준다, 이런 건 아닙니다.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일확천금을 얻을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리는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중요한 건 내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를 기반으로 매매할 수 있게 됐다는 것. 이 부분이 정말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많은 분들이 한 방에 큰 수익을 내고 싶어 하시죠. 그 마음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한 방에 큰 수익을 내는 전략은 그만큼 큰 리스크와 긴 시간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보다 훨씬 더 현실적인 방법은 매일 삼 퍼센트, 오 퍼센트씩 수익을 쌓아가면서 리스크는 최소화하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 받다, 이 얘기 들으면 어떤 생각 드시나요? 얼마 안 된다고 생각하셨죠? 정말 그럴까요? 천만 원을 가지고 하루에 오 퍼센트씩 십오 일 동안 수익을 냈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얼마가 될까요? 놀라지 마세요. 총 수익금은 천칠십팔만 원, 원금 포함 이천칠십팔만 원이 됩니다. 이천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사천백오십칠만 원, 삼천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육천이백삼십육만 원입니다. 이게 제가 앞서 말씀드린 리스크는 최소화하면서 조금씩 수익을 쌓아갔을 때 만들어낼 수 있는 결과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와야 하는지 그 타이밍을 제대로 잡는 것이거든요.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은 그 타이밍을 잡아드리는데 기준을 세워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의 매매 신호를 받을 수 있는 정보방 링크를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이 번호에 문자로 공유라고만 남겨주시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프로그램으로 드릴 수도 있지만 해킹 프로그램 깔려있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프로그램으로 드리면 직접 세팅하고 번거로운 부분들이 좀 있을 수 있어서 간단하게 신호만 보실 수 있는 방 링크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아 이거 언제 들어가서 타점 일일이 찾아보고 있어, 귀찮게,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죠. 여러분 요즘 스마트워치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스마트워치에 타점 나올 때마다 알림 오게 세팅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그것도 같이 알려드릴게요. 그런데 스마트워치가 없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스마트워치 하나 드리겠습니다. 물론 모든 분들 다 드릴 수는 없고 구독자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에 제가 몇 개 준비해 놨으니 가지고 있는 개수에 한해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냥 프로그램으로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말씀 주시면 세팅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자로 공유라고만 남겨주세요. 편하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고 많은 분들께서 활용하셔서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이제는 두려움이 아니라 확신으로 가득 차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신조 있는 코인 투자 김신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